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온코크로스입니다. 자, 의료 AI 분야죠. 신규 상장을 했었고 요 기준값 또한 시원하게 돌파를 했습니다. 16,100원인데 지금 이제 차트의 모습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여기 전저점을 다 깨고 있잖아요. 지금 계속 오늘도 마이너스 5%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게시판 같은 데를 봐도 이제 손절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손절을 고려하시는 주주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제가 여기 오늘 오전에 IR 담당자랑 통화도 했습니다. 제가 이 내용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지금 대형호재가 따로 있어요. 초대형호재입니다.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예요. 여러분들. 솔직히 말해서 다른 거 있잖아요. 의료 AI에 대한, 죄송합니다. 요거 기대감 이런 거 아무짝에 쓸모없어요. 이런 내용들 다 필요 없습니다. 진짜. 정말로 자, 여러분들 이 내용 하나면 끝나요. 그냥 게임이 끝납니다. 요거 하나면 그냥 몇 배는 가는데 지금 뭐 쓸데없이 다른 거 신경 쓸 때가 아니라니까요. 정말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말이 좀 격해졌는데 제가 오늘 IR 담당자와 통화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요 내용을 토대로 말씀을 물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회피하시고 전화를 끊어버리시죠. 그렇죠? 자, 제가 이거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010-2199-7372 온코예요. 그냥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이거면 그냥 끝나요. 끝. 끝이에요. 끝. 그냥 연속 상한가를 갈 거고 몇 배는 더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공시가 안 나온다는 건 어떤 거죠? 내부 세력이 더 싸게 매집을 하겠다. 이것밖에 표현이 안 되죠. 그렇죠? 제 영상을 혹시나 시청을 하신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보게끔 좋아요를 하면 이제 노출이 자주 되거든요. 그 영상 노출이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서 관계자분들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보시면 이게 뭔지 아실 겁니다. 이거. 그쵸? 바로 공시가 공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바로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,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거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끝. 끝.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010-2199-7372번 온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요 해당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